아, 빼드릴게. 충전하네.
오, 대박! 우와! 오, 오! 대박, 사장님!
야, 이씨. 이거 뽀개면 어떡해?
이거 어떡해요?
가봐야지. 뭐 어쩔 수 없이 캠핑카 만들어야지.
어,
야, 오한, 오한마 가져와봐.
오엄마? 오, 오엄마.
아, 빼드릴게. 충전하네.
오, 대박! 우와! 오, 사장님! 오, 이게 오엄마구나.
이게 다 치워.
사장님, 이거 다치는 거 아니세요? 어, 대박! 여러분, <laughs> 오함마로 주시고 계십니다. 어, 아반떼로 만드는 캠핑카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